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힐링스쿨 교장 황성수입니다. 4월 18일 날 시작한 제22기 힐링스테이 오늘 졸업식입니다. 졸업하는 날인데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릴 이 참가자가 한 사람 있어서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자기 소개를 한번 하죠. 어디에서 온 누구라고.
네, 안녕하세요. 전주에서 온 하승우라고 합니다. 제가 한 1년 반쯤 전에 건선이 생겨가지고 몸 전체에 흰색이랑 많은 상처랑 나가지고, 예, 그래갖고 좀 많이 고생을 해가지고 대학병원에도 다녀보고, 한의원에도 다녀보고 했는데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.
비늘 같은 거.
그래가지고 학교 이사장님 소개로 여기에 왔는데 한 여기서 현미채식을 하고 한 8, 9일 정도 지났는데 다리는 다리 빼고 몸통이랑 팔이랑 목에 좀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보통 사람 보면요. 맨날 하루하루. 그리고 오늘은 좀 살이 돋았다고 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
평소에 뭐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이런 피부 이상이 생겼나요?
평소에 인스턴트도 많이 먹고
예를 들면 어떤 걸 먹었어요?
통닭, 피자, 라면, 아이스크림 이런 거 많이.
통닭. 지금 고3이잖아요?
예.
그런데 기숙사 생활하는데 그건 몰래 사 먹었나요?
아니요.
그럼
그냥 사가지고 와서 먹었어요.
밖에 나가서 사가지고 와서 그럼 또 이 밤늦게 먹고 이렇게 했겠네.
예. 예. 한 12시, 1시에 먹고 자고.
12시, 1시.
그래서 막 살도 많이 찌고.
그러면 아침을 먹고 싶은 그런 기분이 안 들 텐데 아침에는 식욕이 떨어지네.
아니, 그래도 아침 한 두세 그릇은 먹었어요.
두세 그릇.
예.
뭘 먹었는데 두세 그릇이나 먹었어요.
면이요.
면. <laughs> 그러니까 이 뭐 치킨을 비롯한 이 동물성 식품도 먹고 또 밀가루를 비롯한 뭐 그런 이 튀김 음식, 이 가공식품도 먹고 해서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긴 모양인데, 이 건선 때문에 뭐 고생한 얘기 얼마나 고생했는데요?
한 1년 반 정도. 그래서 막 씻을 때도 상처가 많이 났으니까 쓰라리고 온몸에 많이 진물도 나고 옷에 피도 묻고 돌아다니다가 보면은 흰색 가루가 낙엽 떨어지듯이 떨어지고, 예.
피도 흐르고, 각질이,
그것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.
그리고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때 뭐 각질이 떨어지고 이러면은 굉장히 신경도 쓰이고 또 자리를 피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뭐 이랬겠네.
예, 예,
밤에 나도 모르게 그 피부를 긁을 때가 있는데 어떻게 밤에 자고 했어요?
예. 아, 잠에 잘 때 너무 맨날 긁으니까 피가 다 묻어있고 상처가 나가지고 잘 때 장갑을 끼고 잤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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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장갑을 끼고, 어,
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장갑에 피가 묻어있는데 장갑도 벗겨져 있더라고요.
어, 어, 어.
그래, 여기 와서도 벗겨져 있었어요.
잘 때는, 근래에는 그러니까 여기 와서 하루 이틀 지나면서 이제 가려움 증상은 좀 어떻게 좀 변화가 있나요?
예, 살도 많이 빠져가지고 좀 몸속에 있는 안 좋은 것들이 같이 빠져나가는 것 같이 별로 그렇게 많이 가렵진 않아요.
어, 어, 어. 가렵지 않고. 예. 그래서 요즘은 밤에 잘 때 장갑을 끼고 자나요? 아니면은 안 끼고?
아니, 안 끼고 자요.
혹시 뭐 이 손에 피가 묻어 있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?
예,
그러니까 장갑을 안 끼고 자도 가려움증이 줄어서 뭐 피도 안 나는 그런 정도로 이제 많이 변했네요.
예, 네,
그 저 상처가 다리에 상처를 조금만 보여주면 좋겠네.
예, 예,
예. 참 고생이 많았겠네. 이 정도로 이러면은 공부에 집중도 안 되고 했을 텐데 어땠어요?
예. 그냥 공부 생각은 안 나고 아프기만 했죠.
생각은 어,
걸어 다닐 때도 불편하고.
어. 그러니까 밤에 깊이 못 자니까 낮에 수업 시간에 뭐 좀 졸리기도 하고 또 멍한 상태가 되고, 성격의 변화가 없나요?
예, 예, 그쵸. 예, 네, 성격은,
그러니까 몸이 아프면 늘 좀 짜증스럽거든. 그리고 얼굴 표정도 좀 어두워지고 좀 우울해지고 혹시 뭐 그렇지는 않아요?
아, 예, 별로.
1년이 넘었다면은 뭐
같이 있을 때는 별로 생각이 없는데 혼자 있을 때 좀 그러죠.
조금 우울해지고, 조금 만사가 좀 뭐 의욕이 좀 떨어지고,
혼자 있으면 계속 이것만 만지고 있어요, 다리만.
이것만 만지고 있고, 그렇고. 그 뭐 한약까지 써봤다 했는데 아무 효과가 없습니까?
예,
없고, 대학병원 같은 데서도 뭐 피부과에 갔는데도,
예, 계속 똑같은 말만 하고 약도 스테로이드 그런 거 바르면 당장은 낫는데 그 다음에 좀 있으면 부작용이 있더라고요.
스테로이드 주는데, 조금은 낫지.
막 다시 더 올라오고.
더 올라가고, 더 가렵고, 그렇고. 여러분들, 얘기를 한번 들어보셨습니다. 요즘 피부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. 피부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이 되죠. 그리고 사람이 살고 죽고 하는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이것 때문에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밤에 제대로 잠을 못 자지요. 그래서 늘 이 낮에 졸리고 집중도 안 되고 뭐 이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. 그리고 이게 정신적인 문제까지 이제 파급이 되는 것이죠. 사람을 자꾸 만나기 싫어하는, 피하는 뭐 그런 일까지도 생기고 그렇습니다.
여기 와서 그러니까 올 때 여기 이제 참가할 때 증상을 한 100 정도로 심한 상태였다면은, 증상을 전부 합쳐서 한 100 정도였다면은 지금 어느 정도 없어지고 어느 정도 남았나요?
한 반절 이상 없어지고 나머지 남았다고 생각해요.
그러니까 뭐 좋아져서 좋아질 거라.
지금 여기랑 다 좋아졌으니까 차차 다 좋아지겠죠.
본인 평가는 한 반 정도. 뭐 조금 이 주관적이기는 합니다만은 주관적이라 해서 전혀 무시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앉은 자리가 이 부옇게 뭐 눈 온 것처럼 그렸습니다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심할 수가 있을까 싶었는데 요즘은 앉은 자리 여전히 이 각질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만 대폭 줄었습니다. 뭐 한 80% 줄었고 한 20% 정도 남았을까 하는 그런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. 여러분들 그 직접 한번 들어보셨지 않습니까? 피부 이상요. 그 현미 채식하면 많이 좋아집니다. 뭐 예를 들면 이제 여드름이든지 기미든지, 그 다음에 아토피, 뭐 건선, 뭐 이 습진 이런 것들이 현미 채식하면 많이 좋아집니다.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다리 이렇게 심합니다. 예, 이런데도 현미 채식으로 뭐 좀 이제 불과 이제 며칠 안 되는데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거 보면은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지속하면은 얼마든지 완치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피부 이상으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. 또 약으로 인해서 뭐 부작용 때문에 또 이 다른 고생을 하지 마시고 현미채식 한번 해보십시오. 놀랄 만한 그런 경험을 할 겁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